잠시만요. 어우씨, 아파라. 오늘은 레고가 아닌 정교한 트랜스포머입니다. 잠시만요. 보시면 트랜스포머 장난감은 되게 정교한데 이거 리전, 리전 잠시만요. 네, 트랜스포머를 리뷰할 건데요. 저, 저번 어제, 어제, 그저께다, 그저께. 그저께 코파카 리뷰했죠? 근데 올린 건 오늘이고요. 근데 그 코파카라는 거를 우리 동생 새끼가 가져가갖고 지금 없고요. 일단 이거 이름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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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였더라? 그림룩. 그림룩인데요. 아, 이거 만 이천구백 원? 네, 트랜스포머 포 거는 비싸죠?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에, 해, 해. 그러면은 이제 변신을 시켜보죠. 아, 프린팅부터 보자. 음, 프린팅은 잘 안 잡힌다. 프린팅은 그냥 뭐 대가리 뜯어서 해볼까요? 초점을 잘 못 맞추는데. 프린팅 제가 봐도 이렇게, 이렇게 봐도 별로 안 좋은데 카메라로 보면, 카메라로 보면 얼마나 안 좋을까. 이게 프린팅이고요. 오토봇 마크 보죠. 오토봇 마크 이렇게 봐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카메라로 보면 또 얼마나 안 보일까요? 아, 용량이 없는 관계로 얼른 후다닥 찍어 부르죠. 어? <clears throat> 저는 핸드폰 용량이 적기 때문에 리뷰를 얼른 빨랑빨랑 진행해보고, 예, 지우는 그런 편이거든요. 제가 사진이 엄청 헛볼락이 많다 보니까 못 찍고 있네. 어우씨, 이거 이렇게 정품인가 짝퉁인가 못생겨서 짝퉁 같은데.
얼른 얼른 진행하자. 지금 공룡이 나온 건데요. 꽤 크죠? 그래서 공룡 얼굴 프린팅은 되게 좋거든요. 오이씨, 불러져 있다. 네, 자세히 보시면 불러져 있죠? 안 보이시나? 불러져 있거든요. 아, 예, 정품인데. 밖으로 가야죠. 그래도 이렇게 돼 있고, 아, 박스 버려버렸다 생각해보니까. 안 되겠다. 이거 써야지. 돼 있고요. 대충 변신 시켜보죠. 코파카. 코파카 아주 괜찮았는데. 동생이라는 놈이 갖고 있습니다. 어, 어, 조, 조인트도 빡빡하고 좋다, 좋아. 아, 쩝쩝거리는 것 좀 고쳐야겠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, 으아. 포즈, 포즈 지어서 보여드리죠. 별로다. 가격에 비해 별로고. 잠시만요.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, 순규씨 코파카 가져와봐. 아니, 이제 리뷰를 맞춰보고 코파카랑 그냥 대충 일단 코파카 기능 설명 해드리죠. 어, 일단 끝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